여러분 안녕하세요. 진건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영상에 이어서 2019년 제2회 중졸 검정고시 마지막 부분 19번부터 25번까지의 해설입니다. 단어에 자신이 없으신 분은 해당 부분의 단어를 먼저 공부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19번 글을 쓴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Do you want to have a special weekend? 당신은 특별한 주말을 보내고 싶습니까? Then, 그러면 come to Hana Art Museum. 이 문장은 주어가 없이 바로 come 하고 동사로 시작하죠. 이런 문장을 명령문이라고 합니다. 뭐 해라, 뭐 하세요 라는 뜻이죠. Museum은 박물관인데요. Art Museum은 미술관을 말합니다. 하나 미술관으로 오세요. We have a lot of paintings. 우리는 많은 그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From around the world. 전 세계로부터 온. You can also enjoy many exciting art classes. 여러분은 또한 많은 흥미로운 미술 수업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 문장이요. Come and have a great time. Have a great time은 즐긴다 라는 뜻입니다. 이 문장도 주어가 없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고 있으니까 명령문입니다. 와서 좋은 시간을 가지세요. 즉 즐기세요 라는 뜻입니다. Come to Hana Art Museum. 하나 아트 뮤지엄으로 오세요 라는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 아트 뮤지엄에서 즐길 수 있는 것을 얘기한 다음에 맨 마지막 문장에서 또 Come and have a great time. 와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하나 미술관에 오라고 홍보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답은 1번 미술관 홍보입니다. 20번 그림이 의미하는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여러분이 길에서 금지 표시가 되어 있고 금연이라고 써 있는 거 보셨죠? 간혹 영어로도 써 있는데요. No smoking 하고 써 있죠. 비슷한 그림이 나와 있는데 빵과 음료 위에 금지 표시가 되어 있네요. 선택지를 볼게요. 1번 No pets, 애완동물 금지. 2번 No running, 뛰기 금지, 뛰지 말라는 거죠. 3번 No cell phones, cell phone은 휴대폰을 말합니다. 휴대폰 사용 금지. 4번 No food or drinks, 음식 또는 음료 금지. Drink는 동사로는 마시다 라는 뜻이지만 이렇게 명사로 쓰이면 음료라는 뜻이 있습니다. 답은 당연히 4번 No food or drinks, 음식 또는 음료 금지입니다.
21번 주어진 말에 이어질 두 사람의 대화를 보기에서 찾아 순서대로 가장 적절하게 배열한 것은? 주어진 말을 보겠습니다. Welcome to Coco's Restaurant. Coco's Restaurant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May I take your order? 이 말은 글자 그대로는 내가 당신의 주문을 받아도 되겠습니까? 라는 뜻인데요. 식당에서 웨이터가 손님에게 주문하시겠어요? 하고 물어보는 말입니다. 보기를 보겠습니다. A. No, thank you. 아니요, 고맙습니다. Just water, please. 그냥 물 주세요. B. I'd like to order a small cheese pizza. I'd like의 like to는 would like to의 준말로 무엇 하고 싶다 라는 뜻입니다. 나는 작은 치즈 피자를 주문하고 싶습니다. 작은 치즈 피자 주세요 라는 말이죠. C. Okay. Do you want a cola? 좋습니다. 콜라를 원하세요? With your pizza. 피자와 함께. With는 무엇과 함께 라는 뜻이죠. 이제 순서를 맞춰봐야 되겠죠. 주어진 문장이 주문하시겠어요? 하고 웨이터가 물어보니까 B번 I'd like to order a small cheese pizza. 작은 치즈 피자 주문하고 싶어요. 라는 말이 나와야 하고, 그 다음에는 웨이터가 알겠습니다. 피자와 함께 콜라를 원하세요? 라고 물어보는 C번이 와야 합니다. 그러니까 손님이 A번 아니요, 고맙습니다. 그저 물만 주세요. 라고 대답하는 것이 올바른 순서입니다. 따라서 답은 2번 B, C, A 순서가 되어야 합니다. 22번 이메일에 나타난 아이의 고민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Dear Anne. Dear은 소중한, 친애하는 이라는 뜻인데요. 이렇게 편지 맨 앞에 쓰이면 누구에게 정도의 뜻입니다. Anne에게. I feel very nervous. Feel 다음에 형용사가 오면 어떠하게 느끼다 라는 뜻인데요. Nervous가 불안한, 긴장한 이라는 뜻이니까 나는 아주 긴장을 느껴. 즉 나는 긴장해 라는 뜻입니다. When I have to speak. 내가 말을 해야만 할 때. When은 언제라는 뜻이 아니고 무슨 때라는 뜻입니다. 또 have to는 무엇 해야 한다 라는 뜻이죠. In front of a lot of people. 많은 사람들 앞에서. In this situation. 이러한 상황에서 I forget everything. 나는 모든 것을 잊어버려. I want to say. 내가 말하고 싶어 하는. 가로친 I want to say는 바로 앞에 있는 everything을 꾸며줍니다. Everything 다음에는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데요. 관계대명사 조금 복잡하죠. 나중에 기회가 되는 대로 관계대명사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일단은 문장이 전체적으로 말이 되도록 말을 이어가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I forget everything. 나는 모든 것을 잊어버려. 문장이 완전히 끝났죠. 그 다음에 I want to say를 해석할 방법이 없으니까 내가 말하고 싶어하는 하고 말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해석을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말로 좋게 하려면 내가 말하고 싶어하는 모든 것을 잊어버려. 이렇게 되겠지만 앞에서부터 끊어서 해석을 해주세요. What should I do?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I need your help. 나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맨 끝에 Jack, Jack이 보낸 거네요. 첫 번째 문장에 그 고민이 나와 있죠. I feel very nervous. 나는 매우 긴장해. When I have to speak. 내가 말해야 할 때. In front of a lot of people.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답은 4번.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할 때 긴장하는 것입니다. 23번. 생일 초대장을 보고 알 수 없는 것은? 초대장 제목을 볼게요. Birthday Party. 생일 파티입니다. 첫 번째 줄. You are invited to Mary's birthday party. I-N-V-I-T-E. Invite는 초대하다라는 뜻인데요. 비동사 다음에 invited를 써서 수동태가 됩니다. 수동태는 무엇을 당하다, 무엇을 해봤다 라는 뜻이니까 be invited는 초대받다 라는 뜻이 됩니다. 당신은 초대받았습니다. 메리의 생일 파티에. Date, 날짜. March 20th, 3월 20일. Time, 시간. 5 p.m., 오후 5시. Place, 장소. Happy Restaurant. Call me at 008 123 5467. 나에게 전화하세요. 008-123-5467번으로. 이렇게 전화번호를 읽을 때는 한 자씩 읽습니다. 맨 앞에 0가 두 개가 나와 있죠. 그래서 그것은 double zero 하고 읽는 경우가 많습니다. If you can come. If는 만약 뭐라면 이라는 뜻이죠. 만약 당신이 올 수 있다면. 선택지 1번 시간, 2번 장소, 3번 연락처는 나와 있죠. 4번 참석 인원은 초대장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답은 4번 참석 인원입니다. 24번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Raising ducks is good for your health. 맨 앞에 있는 raising은 기르다, 올리다 라는 뜻인 raising raise에 ing를 붙인 꼴입니다. 이렇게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 꼴을 동사에서 만들어진 명사라고 해서 동명사라고 하는데요. 해석할 때는 뭐라는 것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raising dogs는 개를 기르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전체 문장은 개를 기르는 것은 당신의 건강에 좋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you can get some exercise. Get exercise는 운동하다 라는 뜻입니다. Some 있으니까 당신은 약간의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When you take a walk. 여기서 when은 언제가 아니고 무슨 때라는 뜻이고요. Take a walk은 산책하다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산책을 할 때. With your dogs. 개들과 함께. When you are with your dogs. 여러분이 개들과 함께 있을 때. They can help you relax. They는 your dogs를 가리킵니다. 개들은 당신이 편안해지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Relax는 긴장을 풀다 라는 뜻이고요. Help A to 동사 원형의 꼴이 오면 A가 무엇하는 것을 돕다의 순서로 해석을 하셔야 하고요. 이때 to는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단어와 문법 설명을 했는데요. 문제는 글의 주제를 찾는 것이죠. 맨 첫 번째 문장에 주제가 나와 있죠. Raising dogs is good for your health. 개를 기르는 것은 당신의 건강에 좋다. 그 다음에 for example 이라는 말이 나와서 몇 가지 건강에 좋은 예를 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글의 주제는 1번 애완견을 키우는 것이 건강에 좋은 이유입니다. 25번 진호의 형에 대한 설명에서 언급되지 않은 것은? 지문을 같이 해석해 볼게요. My name is 진호. 내 이름은 진호입니다. I'm going to tell you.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면 무엇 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말할 것입니다. About my elder brother. Elder는 손위의, 즉 가족관계에서 나이가 더 많은 이라는 뜻인데요. 따라서 elder brother는 손위의 남자 형제, 즉 형이나 오빠가 되겠죠. About은 무엇에 대해서, 나의 형에 대해서. He is kind. 그는 친절하고 and has many friends. 그리고 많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He often plays. 그는 종종 놉니다. With me. 나와 함께. I love my brother. 나는 나의 형을 사랑합니다. 선택지를 보면 1번 친절하다 나와 있죠? He's kind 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2번 친구가 많다. 두 번째 줄에 계속해서 and has many friends. 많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죠. 4번 진호와 자주 논다. 두 번째 줄 끝에 He often plays with me. 그는 나와 자주 놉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축구를 잘한다는 말은 없죠. 답은 3번입니다. 이것으로 2019년 제2회 중졸 검정고시 해설이 모두 끝났습니다. 혹시 잘 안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해당 부분에 가서 몇 번 반복하시고 또 스스로 큰 소리로 몇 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영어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 큰 소리로 읽어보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